간다.
잘하면 오늘 인수하겠는데. 아, 근데
너 군대 연기하고 알바할 수도 있어. <laughs> 자,
손가락이.
이렇게 힘으로 놓고 이걸
임의로 놓고 해도 돼. 상관없어.
이걸 띄운 다음에.
Trex 700 동양처녀.
지금은 노멀이, 그렇지. 하나 더는, 그렇지.
우와.
어때?
아우.
느낌 확 다르지?
Rudder 진짜 느리네요.
<laughs> 느리게 느껴지지?
너도 느리네. <laughs>
네.
느리게 느껴져, 원래. 어우, 좋다.
오. 엄청 잘 넘어가요.
되게 잘 넘어가지. agility가 110이라 그래.
아, agility가 110이야?
네, 제 거 110이에요. 모든 기체가 110.
기체가 안 내려오네.
안 내려와.
네.
내 700이야. 이게 700이 다. <laughs> 사이드 한번 쳐봐, 이게.
그러니까 처음에 700 날리면 양력이 좋아서 기체가 자꾸 하늘로 올라가.
올라가.
그래서 일부러 누르면서 날려야 돼.
엄청 올라가지.
그냥 시뮬일 것 같은데 지금?
내가 기체를 바꿔보는 맛을 내가 누리다니. 모드 2라서. 너 군대 가지 마라. <laughs> 당분간.
그러게. 둘이 모드가 같으니까.
예. 제가 아까 380 날려봤거든요, 방금.
기체 진짜 뜬다.
위로 방방 올라가지.
네.
그런 맛이.
지금 풀 피치를 못 띄워요.
못 띄울 거야. 12도야, 12도. 그래도 기본이 되니까, 야, 씨, 뭐, 그냥, 뭐, 700도.
피치역이 되니까 뭐. 뭘 줘도 잘 날리네.
군대 가기 전에 700 하나 내린다, 내 손모가지를 걸지.
<laughs>
<laughs>
야, Wall of Death라네 이제.
시뮬처럼 느껴지는구나, 지금. <laughs>
피치가.
많이 다르지? 응.
근데 뭐 조종기 스틱이 달라도 다르게 느껴지고 뭐 그건 그런 건데.
적응하기 한 몇 회 날리고 바로 적응할 걸.
그럼 몇 번 날려보면 뭐. 아, pitch up 좋다.
어우, 달라지네. 어우, 좋다.
아, 사이드 느낌 진짜 많이 바뀐다.
완전히 다르지? 그러니까 이제 700 하면은 사이드, 그러니까 교체를 다시 해야 된다 그러잖아. 자, 왼쪽에 홀드인데, 홀드 쳐서 내릴 수 있잖아?
네.
홀드, 왼쪽 거 밑에 게 홀드야. 홀드 쳐서 내리면 돼.
아, 좋다.
얘를 off.
상태 좋구만.
Good.
Good.
괜찮지?
피치가 엄청 무게감.